세 번째입니다. 공기 중 정전용량 씨제로는 뭐냐? 입실론 제로, 입실론 제로 D분의 S예요. 자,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여기 보면은 아까 전에 씨원은 디원분의 입실론 원 S라고 했잖아요. 이게 D고 이게 넓이고 여기가 입실론 원이고. 근데 이 씨제로는 기본적으로 공기 중 정전 용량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숫자를 영, 영으로만 바꿔주시면 돼요. 여기 보시면은 음, 에프원 흡인력을 에프원이라고 한다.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? 극간에 공기가 있을 때의 해서 이때 정전 용량은 씨제로예요. 근데 왜 F인데 씨제로를 하냐? 여기 보시면은 전기 에너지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이분의 일 씨브이의 제곱이에요. 자, 그리고 역학적 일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하면은 줄이라고 그래요. 일을 하는 그 단위를. 근데 이제 전기 에너지가 일을 만드는 거죠. 막 전기가 돌아서 일을 시키잖아요. 우리가 어떤 뭐 전동기를 돌린다든가 어떤 게 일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분의 일 씨브이의 제곱이고 얘는 에프디인데 얘는 뉴턴. 뉴턴 힘이라 힘이고 얘는 거리입니다. 단위가 미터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에프디. 어, 어쨌든 결론은 뭐냐? 이거 외워주시면 돼요. 이분의 일 씨브이의 제곱은 에프디가 된다. 전기에너지가 물리적인 어, 일이 되니까 이게 줄이다. 자, 그럼 뭐야? 여기서 나오는 거. 자, 이거 여기도 이제 어려워? 그럼 다 그냥 건너뛰고. 요 F는 뭐냐? 자, C하고 비례하더라. 그래서 씨제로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전에 삼분의 일 적용한다고 그랬죠. 직렬 삼분의 일. 직렬 삼분의 일 공식이 이 플러스 입실론 S였는데 R로 바뀌었습니다. 문제가 R이니까. 여기는 삼 입실론 R 씨제로죠. 그리고 에프원은 씨제로고요. 공기 중의 정전용량과 비례해요. 에프투는 뭐다? 입실론 R이 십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공식을 써준 거예요. 자, 이 공식은 외워주셔야 됩니다. 일 더하기 이는 삼 이렇게. 자, 그래서 에프원분의 에프투는 씨제로분의 이렇게 나왔죠. 그럼 얘 없어지죠. 결국 얘네요, 얘. 근데 입실론 R이 뭐라고 했어요? 십이라고 했죠. 그러면 얘를 삼 곱하기 십, 그리고 여기는 이 더하기 십, 십이분의 삼십, 이 점 오가 답입니다. 그리고 우리 입실론 제로 한번 나왔으니까 복습할게요. 요거는 Shift 칠 삼십이, 요 공학계산기로 Shift 칠 삼십이, Shift 칠 삼십이. 자, 요거 어, 조금 복잡하지만 그래도 한번 세 가지 영상을 동시에 보지 말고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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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하나씩 마스터하면서 답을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자주 나오는 거니까 꼭 연습하세요.